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토토 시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 조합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그럼 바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울버햄턴과 웨스트햄입니다. 울버햄턴은 이번 경기에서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선택했지만 팀 전술의 완성도 측면에서 불안 요소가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전방의 라르센은 피지컬과 공중볼 장악력을 활용해 압박 상황에서 버텨내는 능력을 보이지만 결정적인 마무리 과정에서 집중력이 흔들리며 득점 기대치가 떨어집니다. 아리아스는 측면에서 활발한 움직임으로 전개에 기여하나 크로스의 정확성이 기복을 보여 공격 효율이 불안정합니다. 주앙 고메스는 넓은 활동 반경과 압박 회피 능력으로 중원에서 안정감을 더하지만 전환 상황에서 간헐적인 지연이 발생해 템포 유지가 흔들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곤잘레스와 회버의 부재로 인해 수비진의 조직력이 무너지고 쓰리백 간격 유지가 매끄럽지 않아 뒷공간이 반복적으로 열리며 이는 웨스트햄의 빠른 침투와 이선 움직임을 방어하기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웨스트햄은 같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을 가동하지만 공격 전개와 전술적 안정성에서 훨씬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필크루그는 제공권을 바탕으로 전방에서 기점을 만들어주고 연계 플레이로 세컨드볼 연결의 강점을 가지며 공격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웬은 측면에서 날카로운 off the ball 움직임과 타이밍 좋은 뒷공간 침투로 상대 수비를 흔들고 파케타는 중원과 전방을 이어주며 라스트 패스와 이선 침투로 결정적인 기회를 창출합니다. 특히 보웬과 파케타의 연결은 울버햄튼의 느슨한 쓰리백이 대응하기 벅찬 속도와 방향성을 동반하고 있어 한순간 간격이 무너지는 장면에서 곧바로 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루이스 길레르미와 섬머빌이 결장하지만 웨스트햄은 여전히 안정적인 전개 구조를 유지하고 있으며 공격 루트도 단조롭지 않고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팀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경기는 울버햄튼이 라르센과 아리아스를 통해 기회를 엮어낼 수는 있겠지만 전술적 변주가 부족하고 수비 조직의 불안정성이 뚜렷해 시간이 지날수록 한계를 드러낼 전망입니다. 반대로 웨스트햄은 필크루그의 버티는 힘과 이선 자원들의 적극적인 침투가 어우러지면서 득점 기회를 끊임없이 창출할 수 있으며 보웬과 파케타의 유기적인 움직임이 울버햄튼의 수비를 계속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전술적 완성도와 공격 효율성 그리고 수비 집중력에서 우위를 점하는 웨스트햄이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으며 따라서 웨스트햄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본머스와 브렌트퍼드입니다. 본머스는 이번 경기에서 사 일 사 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를 중심으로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풀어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전방의 에바니우송은 좌우 채널을 폭넓게 활용하며 빠른 침투와 볼 운반으로 상대 빌드업을 차단하는 일 차 압박의 핵심 역할을 맡고 세메뉴는 강한 피지컬과 넓은 활동 반경으로 전방에서 버티며 동료들의 움직임의 공간을 제공하는 기점을 만들어줍니다.
타버니어는 정교한 킥력을 앞세워 세트피스와 중거리 슈팅에서 꾸준히 위협을 가하며 공격 전개에서 확실한 무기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비록 위날의 공백은 아쉽지만 중원 블록이 안정적인 수비 집중력을 유지하고 있어 전반적인 밸런스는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본머스는 체력 관리가 잘 이뤄지고 있어 일정이 빡빡한 상황에서도 후반까지 전방 압박과 라인 조절을 유지하며 상대 빌드업을 제어할 수 있는 여유를 보이고 있습니다. 브렌트퍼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나서지만 전력 이탈이 많아 전술적 완성도와 변화를 만드는 힘에서 분명한 한계를 안고 있습니다. 치아구는 빠른 발을 활용해 측면 돌파를 시도하지만 전개가 단조롭고 우아타라는 순간적인 스피드로 뒷공간 침투를 만들어내지만 마무리에서의 기복이 두드러집니다. 담스고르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고 이선 침투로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으나 체력 소모가 빠른 단점으로 인해 후반부 영향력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여기에 마그호마, 야넬트, 구스타보 누네스, 위사 등 다수의 전력이 이탈한 상황이라 공격 패턴이 단순화되고 교체 카드의 깊이가 얕아 경기 후반 변화를 주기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본머스가 타버니어의 킥력을 활용한 세트피스와 에바니우송 세메뇨의 전방 압박을 통해 꾸준히 기회를 만들어내며 경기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브렌트퍼드는 부상과 결장으로 인해 전술적 다변화가 어렵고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집중력 부족으로 수비 라인이 무너질 위험이 큽니다. 전술적 유연성과 공간 활용 능력에서 우위에 있는 본머스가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크며 따라서 본머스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번리와 더비카운티입니다. 번리는 이번 경기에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가동하며 측면과 전방을 중심으로 한 공격적인 운영으로 흐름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최전방의 포스터는 문전에서 위치 선정과 마무리 감각이 뛰어난 정통 피니셔로 기회가 주어진다면 득점을 책임질 수 있는 확실한 옵션입니다. 좌측의 앤서니는 일 대일 돌파와 컷인을 통해 직접적인 위협을 가하고 하프 스페이스로 파고드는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 간격을 흔들며 빠른 공격 전환을 이끌어냅니다. 중원의 쿨레는 볼을 지켜내는 능력과 연계 플레이에서 안정감을 보여 빌드업 전체를 안정적으로 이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합니다. 베이어와 암도우니의 결장은 아쉽지만 측면과 전방의 주요 자원들이 여전히 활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양 풀백이 타이밍을 맞춰 오버래핑에 나설 경우 윙포워드와 이 일 패턴을 형성해 상대 윙백을 몰아붙이며 측면 압박과 공격 다양성을 동시에 살릴 수 있습니다. 더비카운티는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수비와 전방 연계를 노리지만 전술적 제약과 전력의 공백으로 인해 약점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최전방의 모리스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서 강점을 발휘해 세컨드볼을 연결하며 기회를 만들 수 있으나 빠른 침투보다는 버티는 움직임에 치중하는 유형입니다. 이선의 바이만은 넓은 활동량으로 중원과 전방을 연결하지만 폭발적인 돌파 능력은 부족해 연계 중심의 플레이에 가까우며 아담스는 세컨드볼 처리와 패스 배급에서 안정감을 보이나 강한 압박을 받을 경우 템포를 유지하기 어려운 약점이 있습니다.
양쪽 윙백이 측면을 담당하고 있지만 번리의 풀백과 윙포워드 조합에 맞설 경우 수적 열세에 자주 몰리며 이는 곧 측면에서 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더구나 윌슨, 넬슨, 블랙킷 테일러 등 다수의 결장으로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져 변화를 주는 힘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종합하면 이번 경기는 번리가 측면과 전방 압박을 바탕으로 주도권을 장악할 가능성이 크며 앤서니의 침투와 포스터의 골 결정력, 쿨렌의 안정적인 연계가 결합되면 파이널 서드에서 다채로운 득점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반면 더비카운티는 전술 구조상 측면 수적 열세를 극복하기 어렵고 공격 루트마저 제한적이어서 후반으로 갈수록 수세에 몰릴 전망입니다. 전력 상황과 전술적 상성을 감안할 때 번리가 경기를 안정적으로 지배하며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으며 따라서 번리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밀월과 코벤트리입니다. 밀월은 이번 경기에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들고 나오며 전방 압박과 중원 연계를 통해 흐름을 맞추려 하겠지만 수비 라인의 불안정이 뚜렷한 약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최전방의 코번은 활발한 움직임으로 일 차 압박에 가담하며 세컨드볼 회수에서 강점을 보이고 공격 상황에서는 연계 플레이로 동료들의 전진을 지원합니다. 네글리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크로스로 템포를 높이는 역할을 수행하며 컨들은 이선과 일선 사이 간격을 연결하며 전진 패스로 공격 전개에 리듬을 부여합니다. 그러나 브라이언, 도우티, 맥나마라의 결장으로 인해 수비 라인의 폭과 전환 안정성이 떨어지고 있으며 측면 커버가 허술해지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수비 블록을 유지하는 데 과도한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고 빠른 전환과 높은 템포를 동반한 측면 공세의 뒷공간이 열리는 경우가 잦을 수 있습니다. 코번트리는 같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사용하지만 전개 속도와 공격의 짜임새에서 확실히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라이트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로 전방에서 기점을 마련하며 팀 공격의 중심이 되고 토마스 아산테는 박스 근처에서 날카로운 침투와 빠른 마무리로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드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원의 루도니는 템포를 조율하며 전진 패스로 공격 전개를 가속화하고 세컨드볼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압박을 가해 상대 수비를 흔듭니다. 라티보디에르, 사카모토, 세프 등 일부 전력 이탈이 있지만 전방 조합의 기동력과 템포 배합은 여전히 안정적이며 최근 큐피알전에서 칠 득점을 기록하며 화력과 자신감을 동시에 입증한 바 있습니다. 이 상승 흐름이 컵대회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큰 강점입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밀월이 초반 압박과 연계 플레이로 균형을 시도하더라도 측면 수비의 공백과 커버 타이밍의 불안정으로 라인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대로 코번트리는 라이트의 포스트 플레이를 기점으로 아산테의 뒷공간 침투를 반복적으로 활용해 꾸준히 슈팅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루도니의 전진 패스와 이선 압박이 이어진다면 밀월의 수비 블록은 장시간 버티기 어려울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템포와 화력에서 우세한 코번트리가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아갈 가능성이 크며 따라서 코번트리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노리치와 사우샘프턴입니다. 노리치시티는 이번 경기에서 삼 사 삼 포메이션을 들고 나와 전방 압박과 세컨드볼 활용을 중심으로 경기를 전개할 전망입니다. 최전방의 사전트는 박스 안 침투 타이밍이 뛰어나며 세컨드볼 연결과 전방 압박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 공격의 첫 단계에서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마콘데스는 하프스페이스에서 전환 패스와 세컨드 패스를 통해 공격 리듬을 형성하지만 상대가 강한 압박을 가할 경우 선택지가 제한되면서 전개가 단순해지는 한계가 있습니다. 츠르나츠는 제공권과 대인 경합에서는 안정감을 주지만 전환 속도가 빠르지 않아 뒷공간 커버에서 약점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마일스, 마오보, 스태시의 이탈로 인해 로테이션 폭이 줄어들며 공격 전개가 측면 돌파와 크로스, 세컨드볼 재도전으로 단순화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전방 결정력이 흔들릴 경우 세트피스 의존도가 높아지지만 세컨드볼을 회수한 이후 마무리 정밀도가 부족해 기대 득점이 낮아지는 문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우스햄튼은 마찬가지로 삼 사 삼 포메이션을 가동하며 활동량과 속도를 기반으로 경기를 풀어가겠지만 파이널 서드에서 완성도가 떨어지는 장면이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암스트롱은 왕성한 활동량과 뒷공간 침투에서 위협적이지만 박스 안에서는 첫 터치와 마지막 터치가 불안정해 마무리의 정확도가 낮습니다. 로빈슨은 측면에서 속도를 활용해 전개를 끌어올리지만 크로스 이후 박스 안에서 숫자 지원이 부족해 위협적인 장면이 제한됩니다. 차를레스는 중원에서 간격 조율과 세컨드볼 경합에서 팀의 균형을 잡지만 전진 패스의 과감성이 부족해 공격 전환 속도를 높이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게다가 아리보, 브리, 스몰본, 에고지, 웰링턴 등 여러 전력의 결장으로 교체 카드 활용이 늦어지고 패턴 변화가 제약되면서 전개는 빠른 듯해도 파이널 서드에서 슈팅 선택의 질과 마무리 완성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수싸움에서 장점을 보이지만 리바운드 슈팅의 정확도가 낮아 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 플랜 A가 막힐 경우 새로운 전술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플랜 B가 부족하다는 공통적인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노리치시티는 측면 전개와 세컨드볼 재도전에 지나치게 의존하며 사우스햄튼은 빠른 전개에도 불구하고 파이널 서드에서의 선택과 마무리 질이 부족해 득점 연결이 어렵습니다. 양팀 모두 교체 자원이 제한적이라 경기 후반 템포 변화가 거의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 이는 경기 흐름이 길게 정체되는 원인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무득점에 가까운 팽팽한 공방전이 예상되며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프레스턴과 렉섬입니다. 프레스턴은 이번 경기에서 삼 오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측면과 중앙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공격 전개로 주도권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최전방의 오스마이치는 포스트 플레이와 등지는 움직임에 능하며 순간적으로 내려와 이선과 원투 패스를 주고받으며 공격의 기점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맡습니다. 스미스는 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인버티드 움직임과 날카로운 대각 침투가 돋보이며 빠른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전개 속도의 변화를 더합니다.
중원의 메칸은 경기 흐름을 조율하면서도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고 상대 압박을 유도한 뒤 측면과 중앙을 잇는 전환으로 찬스 창출을 주도합니다. 브래디와 포츠의 이탈은 전력에 아쉬움을 남기지만 기본적인 측면, 중앙 연계 루트는 여전히 완성도가 유지되고 있으며 특히 스미스의 인사이드 침투와 오스마이치의 리턴 플레이가 맞물릴 경우 파이널 서드에서의 마무리 속도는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반면 렉섬은 동일하게 삼 오 이 포메이션을 내세우지만 경기 운영의 안정성에서는 불안한 모습을 보입니다. 무어는 전방에서 볼을 지켜내는 힘은 좋지만 측면으로 분산된 뒤 재진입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아 공격 흐름이 끊기는 장면이 잦습니다. 브로드헤드는 세컨드볼 대응과 컷인 타이밍에서는 강점을 보이지만 중앙이 좁게 압박당하는 상황에서는 공간 처리에서 흔들리며 효과가 반감됩니다. 오브라이언은 왕성한 활동량으로 중원 연결을 시도하나 전개가 느려질 경우 패스 간격이 벌어져 전술적 완성도가 떨어집니다. 더구나 캐논, 윈다스, 토머슨, 커카치 등 다수의 결장으로 인해 로테이션 폭이 좁아지고 수비 라인에서도 마지막 대인 방어에서 불안이 드러나 안정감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라인 간격이 고르지 못해 인사이드 침투에 취약한 점은 프레스턴에게 분명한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하면 이번 경기는 프레스턴이 스미스의 날카로운 인사이드 침투와 오스마이치의 리턴 플레이를 중심축으로 삼아 메칸의 전진 패스가 정확히 하프스페이스로 공급될 때 연쇄적인 공격 전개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렉섬은 부상 여파로 중앙 협력 수비의 응집력이 떨어지고 라인 간격이 쉽게 벌어지면서 파이널 서드에서의 일 차 차단 타이밍이 늦어질 위험이 큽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프레스턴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셰필드 웬즈데이와 리즈 유나이티드입니다. 셰필드 웬즈데이는 이번 경기에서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을 가동하며 전방 압박과 세컨드볼 경합을 통해 균형을 유지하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전방의 카다마트는 볼을 지켜내며 측면으로 전환하는 연계형 역할을 맡아 공격의 출발점을 제공하고 루그보는 윙백으로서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오버래핑을 자주 시도하지만 복귀 속도가 늦어 뒷공간이 열리는 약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맥닐은 이선과 전방을 잇는 연결 고리로 세컨드볼 경합과 압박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면서 양쪽 밸런스를 동시에 보완합니다. 그러나 찰로바, 찰스, 베르나르드 등 다수의 전력 이탈로 인해 중원과 수비 라인의 로테이션 폭이 좁아졌고 센터백 라인의 순간 스피드 부족이 겹치며 뒷공간이 공략당하는 장면이 잦습니다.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라인을 올릴 경우 간격이 쉽게 벌어져 곧바로 실점으로 이어지는 패턴이 나타나는 점은 치명적인 불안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리즈 유나이티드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빠른 전환과 스피드를 앞세운 공격을 전개할 전망입니다. 피로에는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이 돋보이며 순간적인 뒷공간 침투로 수비 라인을 흔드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제임스는 폭발적인 속도와 직선 돌파로 측면에서 상대 수비를 흔들고 넓게 벌려서 스위치 플레이를 유도해 공간을 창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다나카는 중원에서 압박 저항 능력과 전진 패스를 겸비해 전개 속도를 끌어올리며 일선으로 빠르게 연결하는 축을 담당합니다. 암파두의 공백은 아쉽지만 리즈는 풍부한 속도 자원과 전방 압박을 활용한 빠른 전환으로 이 약점을 충분히 상쇄할 수 있습니다.
전방 압박 이후 이어지는 빠른 역습 전개는 셰필드의 느린 센터백 라인을 직접 겨냥하는 효과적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경기는 셰필드 웬즈데이가 전방 연계와 세컨드볼 싸움에서 나름의 저항을 시도하겠지만 구조적으로 수비 뒷공간과 중원 커버 폭 축소라는 한계로 인해 불안정한 모습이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리즈는 피로에와 제임스의 스피드를 활용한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직선 돌파, 다나카의 전진 패스를 통한 빠른 전개로 꾸준히 위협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초반부터 전방 압박과 빠른 마무리로 기회를 양산할 수 있습니다. 전술적 완성도와 속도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는 리즈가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갈 것으로 전망되며 따라서 리즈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카이라트와 셀틱입니다. 알마티는 이번 경기에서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선택하며 원정에서도 공격과 수비의 균형을 맞추려 하겠지만 장거리 원정에 따른 체력 부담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좌측의 에드밀슨 산토스는 빠른 스피드와 직선적인 돌파로 상대 측면을 흔들며 공격 루트를 열 수 있지만 강한 압박에 직면하면 선택지가 제한되어 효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사트파예프는 최전방에서 순간적인 움직임과 박스 앞마무리로 위협을 만들 수 있는 자원이지만 활동 반경이 좁아 상대 수비의 압박 강도가 높아지면 쉽게 고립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중원의 그로미코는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 템포를 만들지만 템포 자체가 느린 편이어서 셀틱의 강한 압박에 차단될 위험이 크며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간격이 벌어지고 전환 속도가 느려지는 불안정한 흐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셀틱은 사 오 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홈에서 특유의 높은 압박 강도와 넓은 활동량을 앞세워 경기를 주도할 전망입니다. 우측의 케니는 꾸준한 돌파와 정확한 크로스를 통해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드는 역할을 맡고 마에다는 왕성한 활동량을 무기로 측면 침투와 압박을 동시에 수행해 경기 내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중원의 메코아는 템포를 조율하며 공격 전환과 이 차 공격을 주도할 수 있으나 상대가 촘촘하게 두 줄 수비를 형성할 경우 공격 효율이 떨어지고 전개 속도가 둔화될 위험이 있습니다. 셀틱은 홈에서 강한 압박과 점유율을 앞세워 상대를 몰아붙일 가능성이 높지만 최근 몇 경기에서 드러난 골 결정력 부족이 이번 경기에서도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종합하면 알마티는 원정 부담 속에서도 산토스의 측면 돌파와 사트파예프의 박스 안 움직임으로 반격을 노리겠지만 경기 후반에는 체력 저하와 전환 속도 저하로 인해 수세에 몰릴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셀틱은 케니와 마에다의 측면 공세, 메코안의 중원 조율을 통해 꾸준히 주도권을 가져가겠지만 마무리에서의 부재가 이어질 경우 승부를 쉽게 결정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아번째 경기는 파포스와 츠르베나즈베즈다입니다. 파포스는 이번 경기에서 사 삼 삼 포메이션을 들고 나오며 홈 어드밴티지를 활용해 초반부터 주도권을 쥐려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드라고미르는 왕성한 활동량으로 전방 압박과 볼 운반을 꾸준히 수행하며 흐름에 활력을 불어넣지만 마무리에서 기복이 존재해 완성도 면에서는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르샤는 과거 K리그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날카로운 전진 패스와 하프스페이스 창출 능력으로 공격의 리듬을 만들어내며 파포스 전개에서 핵심적인 연결고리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중원의 수니치는 템포 조율 능력이 뛰어나지만 강한 압박에 직면하면 첫 터치 이후 선택이 느려지는 단점이 있어 상대가 압박 강도를 높이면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홈에서는 라인 간격 유지와 전환 속도가 안정되며 후반 교체 카드 투입을 통해 다시 템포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즈베즈다는 이번 원정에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들고 나서지만 최근 원정 경기들에서 드러난 약점이 재차 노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마야노비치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를 통해 박스 안에서 존재감을 드러내지만 빠른 전환 국면에서는 기동력이 떨어져 세컨드볼 연계가 원활하지 못합니다. 루치치는 왕성한 활동량과 중거리 슈팅으로 이선에서 에너지를 불어넣지만 원정에서는 라인 간격이 벌어질 경우 공격 전개에 제약을 받으며 영향력이 줄어듭니다. 카타이는 좌측에서 커팅과 킥력을 무기로 변화를 줄 수 있으나 역습 상황에서 수비 가담이 늦어 측면 뒷공간을 내주는 장면이 반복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원정에서는 템포가 떨어지고 세컨드볼 싸움에서 밀리는 구간이 많아 상대 압박에 고전할 위험이 존재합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일 차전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둔 파포스가 심리적 우위를 등에 업고 홈에서 다시금 전개 속도를 끌어올리며 초반부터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오르샤의 전진 패스와 측면 침투 타이밍은 파포스가 마무리 루트를 꾸준히 확보하는 핵심이 될 것이며 드라고미르와 수니치의 활동량이 더해진다면 후반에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합니다. 반면 즈베즈다는 원정에서 전환 속도가 느려지고 카타이의 개인 기량 의존도가 높아지며 체력과 집중력 싸움에서 밀리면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취약해질 공산이 큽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홈 이점을 바탕으로 전술적 완성도와 심리적 우위를 동시에 확보한 파포스가 주도권을 유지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고 다득점 흐름이 나올 수 있어 파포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슈투름 그라츠와 보데글름트입니다. 슈투름 그라츠는 이번 경기에서 사 일 삼 이 포메이션을 들고 나오며 일 차전 대패를 만회하기 위해 초반부터 강한 압박과 빠른 템포 전환을 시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최전방의 그르직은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를 겸비해 전방 타깃 역할을 수행하며 이선 자원들의 침투와 연계를 도와 공격의 중심축이 됩니다. 키테슈빌리는 드리블 변속과 방향 전환을 통한 일 대일 돌파로 상대 측면 수비를 흔드는 무기이고 중원의 호르바트는 템포 조율과 전환 패스를 통해 전방 연결의 속도를 끌어올리는 핵심적인 역할을 맡습니다. 특히 일 차전에서 기록한 영 대 오 완패는 오히려 선수단의 결집력과 반등 의지를 자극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며 홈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더해져 경기 초반부터 에너지가 극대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데그림트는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나서며 원정에서도 공격적인 색깔을 유지하겠지만 일 차전 대승 이후 로테이션과 체력 안배를 고려하면서 집중력이 흔들릴 위험이 있습니다. 호그는 측면에서 커팅과 슈팅으로 꾸준히 위협을 만들어내고 하우게는 정교한 컨트롤과 빠른 마무리로 공간이 열릴 경우 곧바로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는 유형입니다. 베르그는 중원에서 안정적인 볼 배급과 전환 패스를 책임지지만 원정에서는 템포 유지가 쉽지 않고 라인 간격이 벌어지면 압박 회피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일 차전 대승으로 이미 어느 정도 여유를 확보한 상황이지만 이 심리적 여유가 집중력 저하로 이어져 실수를 유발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슈투름 그라츠가 홈의 이점을 살려 초반부터 높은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분위기를 주도하며 그르직의 포스트 플레이와 키테슈빌리의 측면 돌파를 활용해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보데그림트는 전력과 개인 기량에서는 여전히 강점을 지니지만 원정에서의 템포 저하와 로테이션 변수가 경기 흐름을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슈투름 그라츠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추가적인 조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공적인 수익에는 종종 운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정보에 입각한 성공적인 노림수가 필요합니다. 용어도 어렵고 혼자 쩔쩔매고 있었다면 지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저희는 스포츠 정보와 분석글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스포츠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 즐기실 수 있게 가입 권유 없는 스포츠 카페를 운영 중입니다. 참여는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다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